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입니다. 어, 팔월 십칠일 마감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삼성전자 최근 많이 빠지다 오늘은 덜 빠졌죠? 어. 제가 이걸 뭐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어떤 내용인지를 한번 보세요. 하이닉스는 덜 빠졌고, 한마디로 안 빠졌고, 어, 보합에 끝났고, 삼성전자도 보합에 끝났어요. 어? 그런데 종목들이 많이 빠졌지. 잘 보세요. 이게 뭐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먼저 지난주에 많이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지수는 하락해도 다른 종목들은 어, 체감적으로 약간은 덜 빠졌어요. 빠지긴 했어도. 근데 나머지 종목들은 오늘 다 빠졌다는 거죠. 빨간불 하나 들어온 게 엘지전자 하나 들어왔네. 뭐 엘지엔지 오늘 빨간불 들었다고 좋다는 얘기는 아니고, 엘지전자 최근에 많이 빠졌어요. 어. 어. 나머지는 거의 다 파란불이다. 어? 코스닥이든 코스닥이든. 그리고 제가 어? 코스피는 빠지는데 코스닥은 안 빠졌었잖아, 지난주에. 어? 어, 한번 차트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게 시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시장의 흐름. 자, 요렇게 보세요. 이틀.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까지만 해도 코스닥은 별로 안 빠졌어요. 제가 이날 뭐라 그랬죠? 제 유튜브 지난주 수요일인가 목요일까 한번 보세요. 십날이 언제입니까? 십날. 제가 십날 매도 친 거 아니에요, 이날. 화요일날. 화요일날 하락에 배팅했거든요. 화요일날. 선물이든 인버스든 다 화요일날. 삼성전자도 제가 이날 팔만 천오백 원대 그때 팔으라고 했던 거 아닙니까? 야, 유턴합시다. 그랬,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코스피는 이때부터 쭉쭉 빠졌는데 코스닥은 오히려 떨어지는 추가더니 잠깐 올랐어요. 그런데 제가 뭐라 그랬죠? 코스닥 조만간 훅 빠질 겁니다. 제가 그랬죠. 이렇게 빠진 거예요. 오늘 이 퍼센트가 빠졌어요. 오늘 삼 퍼센트 차. 삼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삼 퍼센트 정도. 이 점 팔육 퍼센트 정확히 빠졌어요. 응? 그래서 제 영상은 매일 보라고 했던 거. 매일. 뭐 어떤 종목 목표가 얼마니까 언제까지 그냥 기다리세요 이런 게 아니고 매일매일 이렇게 증시 흐름을 알려드리니까 매일매일 보라고 했던 거고, 어 그리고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제 일단 이거, 이거 뭐 괴리감 느낄 수도 있는데, 이날이 팔월 십날입니다. 저는 천구백 원에, 천구백 원대 들어갔어요. 천구백 초반에. 오늘 이천백 원까지 왔어요. 이천구십 원. 저 십 퍼센트 수익 나고 있어요. 십 퍼센트 수익. 그러니까 하락장에, 하락장에 수익이 나고 있다고요. 하락장에. 제가 종목은 저는 휴마시스 하나 들고 있다 그랬고, 어, 인버스 들고 있다 그랬고, 어, 선물 매도 쳐갖고 들고 있다 그랬죠. 어? 이거 이렇게 됐고, 어, 이거는 곱버스라 그래요. 곱버스. 저는 코덱스밖에 안 합니다. 코덱스, 킨덱스, 뭐 알이랑 어쩌고 있는데, 그건 증권사마다 앞에 붙는 이게 수식어가 틀린 건데, 아, 저는 삼성증권에서 하는 이 코덱스만 합니다. 아, 여러분들 그 이티에프 할 때 들어가서 보시면, 어, 코덱스 하는 게 나아요. 그건 <laughs> 어려운 이야기라 나 다음에 알려드리고, 왜 코섹, 코덱스만 저는 하느냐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고 또 보여드릴게. 이게 곱버스, 그러니까 코스피가 일 퍼센트 하락하면 얘는 이 퍼센트 상승하는 곱버스이기 때문에, 인버스라는 거는 지수가 하락하면 수익이 나는 구조거든요. 근데 곱하기 이로 돼 있잖아요. 이 곱하기. 그래서 곱버스라 그래요. 그리고 요것도 오늘 이 퍼센트 올랐죠? 어, 저 유료 회원님들 제가 이거 들어가라 그랬죠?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이거 들어가라 그랬죠? 이거 소폭이지만 수익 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날 들어가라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요날 언제 들어갔다가 손절했어 한번. 손절하고 손절하고 다시 들어갑시다. 다시 들어간 거예요. 응? 다시 들어간 거예요. 되게 사람들이 손절하면 못 들어가거든. 그게 차이예요. 일반인과 우리 같은 사람의 차이. 손절했으면 아우 정 떨어져서 당분간 그 종목을 안 보거든. 어? 근데 저는 바로 이거 다시 들어가라고 했죠. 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래서 어, 저처럼 이제 증권 티비 보면은 어, 거의 다 주식 전문가잖아요. 주식 티비에 파생 전문가 별로 안 나와요. 주식 전문가만 나오고. 그렇죠? 자, 이런 때는 이쪽으로 파생으로 옮겨갑시다. 이런 거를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없느냐? 말했다가 틀려봐. 야, 우리 손해보고 파세요. 손해보고 팔고 인버스 들어가세요. 선물 매도 치세요. 이런 말 했다가 본인이 말한 대로 안 돼봐. 시장에. 그러면 자기 인지도 떨어지는 거죠. 그런 게 자신이 없으니까 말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자신 있게 이렇게 말을 한다는 얘기죠. 결, 결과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인버스 같은 거. 그래서 어, 저를 몇 년 동안 겪어본 회원님들은 요번에 보니까 손해보고 파세요. 웬만한 거 다 파세요. 뭐, 어? 어, 정 힘들면은 손해보고 팔기 힘들면 절반이라도 파세요. 요렇게 말했는데, 어, 저를 몇 년 동안 겪어본 사람은 싸그리 팔았고, 어? 어떤 것만 쫙 남겼고, 어? 어, 근데, 어, 아직까지 덜 겪어본 사람은 조금 팔았고, 어? 조금 팔고 나서 며칠 동안 지켜보고 이제 후회가 될 거예요. 아, 그때 더 팔 걸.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laughs> 다음번에는 제가 이런 말 하면 그땐 또 더 잘 들으세요. 어, 다 이해 갑니다. 처음부터 그게 잘 되지 않아요. 어? 아, 저도 초보자 때를 다 겪어봤으니까, 어? 말을 해도 잘 믿지 않는다는 얘기지. 어, 잘 손이 안 간다는 얘기예요. 근데 앞으로 다음부터는 잘 하시라는 얘기예요. 응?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면 이 곱버스는 지수가 일 포인트 떨어지면 두 배를 먹죠. 선물은, 제가 하는 선물은 이십 배를 먹는다고. 이십 배. 그거는 내가 내일 한가하면 왜 이십 배 먹는지 증거 자료를 내가 한번 계산기 두들겨서 보여드릴게요. 이십 배 먹어요. 이십 배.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손해보고 파는 거 선물로 저는 매도 쳐서 지난주까지 손해보고 판 거 다 복구했다고. 근데 오늘 추가적으로 이렇게 떨어졌잖아. 그럼 더 수익이 난 거예요. 제가 사삼일에 매도 쳤잖아. 사삼일. 지금 사일일까지 빠졌죠. 그럼 이십, 이십이 빠졌잖아. 사삼일에 매도 쳤으니 이십. 이십 포인트는, 어, 며칠 만에 이십 포인트는 엄청나게 먹은 거거든요. 이십 포인트는. 아무튼, 음, 선물도 교육을 받아놓고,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여러분들 대형 면허증 있는 분 계세요? 대형 면허증? 그러니까 우리가 일종 면허만 있어도 일반 뭐 사는데 지장은 없잖아요. 그런데 간간히 대형 면허증이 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대형 차를 끌려고 그 면허증을 따는 게 아니고 이런 때 활용을 하면 엄청나게 좋단 얘기예요. 어? 남들 손해보고 있을 때 수익 보고 얼마나 좋아. 응? 예전에는 저 처음 막 주식할 때는 인버스 저기는 없었어요. 곱버스는 없었어요. 곱버스는 몇 년 전에 생긴 거예요. 어?
곱버스까지는 없었어요. 이렇게 생겨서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알고 계시라 이렇게 말을 하고, 어, 오늘 종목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는 안 할게요. 뭐 다 떨어졌는데 뭐 특별히 이야기할 게 뭐 있습니까? <laughs> 그렇죠? 제가 오늘 아침에 그랬죠? 아직까지 추가 매수는 아니다. 아니라 그랬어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오늘 결론 다 쭉 빠진 거 보세요. 몇 프로씩 다 빠졌지. 심지어 제가 들고 있는 휴마시스도 오늘 빠졌어요. 아, 좀 아깝더라고. 오 퍼센트나 빠져갖고, 오 점 사 퍼센트나 빠져갖고. 그러나 제가 손절가 만 팔천 원 줬죠. 손절은 아직 안 됐습니다. 내일도 지켜봐야지. 실적이 오늘 나올런지, 예? 어, 실적을 봐야 되는데, 아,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삼 분기 실적은 좋을 거는 뭐 액면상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 분기 실적이 어떻게 될지 실적 발표하고 나서 움직일 것 같아요. 근데 얘만 빠진 게 아니고, 어, 다 빠졌어요. 어. 얘도 오 퍼센트, 에스디 바이오센서, 어? 얘는 더 빠졌어. 며칠 동안 몇, 얼마 빠진 겁니까 이게? 엄청 빠졌어요. 그나마 휴마시스가 제일 안 빠진 겁니다. 휴마시스 지난주에 잘 버티다가 오늘 처음 빠진 거예요. 씨젠도 이렇게 훅 빠졌고 다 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수젠텍, 예? 이렇게 훅 빠졌고 육 퍼센트. 또 진매트릭스라고 있죠? 제가 지난번에 진매트릭스 팔고 휴마시스가 오히려 더 날 거다 그랬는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 어, 진매트릭스 삼 점 몇 프로 빠졌네. 그래도 오늘은 휴마시스보다는 덜 빠졌네요. <laughs> 어? 이렇게 다 안 좋단 말이에요. 지금 다. 그래서, 어, 휴마시스는, 음, 제가, 아, 따로 시간을 만들어서 휴마시스 리뷰 시간을 또 다 또 드릴 겁니다. 휴마시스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말한 핵심 포인트는 그거예요. 며칠 지나고 보니까 와, 진짜 이 주식시장 저 사람이 왜 선물, 매, 선물 이야기를 왜 자꾸 이야기했는지 이제는 느낌이 백 퍼센트 와닿았을 거예요. 어? 몇 달 전부터 왜 선물 이야기를 계속 했는지. 선물 미리 준비해 두세요. 준비해 두세요. 굳이 그거 안 되더라도 이티에프, 이티에프나 대-, 거래 되게끔 만들어 놓으세요. 그래요. 근데 이티에프 곱버스 안 되는 분이 꽤 있나 봐요. 제가 알기로는 곱버스 한 번 되면 계속 되는 건데 지난번은 됐는데 요번은 안 됩니다. 그런 분도 있어요. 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본인이 불찰이에요. 아무튼 그런 거 준비 탄탄하게 해놓으시라. 대형 면허증은 꼭 차를 운전하려고 따는 건 아니다. 만약을 위해서 따는 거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천리안이었습니다.